주신 따뜻한 마음에 감사를 전하며 이번 도민체전이 희망과 화합의 축제가 되길 청송군민의 마음을 모아 기원합니다.
목숨을 앗아간 최악의 산불로 한순간에 모든 것이 잿더미가 되었습니다. 너무나 큰 아픔과 상처에 전국 각지에서 보내주신 정성과 응원으로 조금씩 희망을 얻고 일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오늘부터 개막하는 화합과 희망의 장 제육십삼 회 도민체육대회를 맞아 우리 영양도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다시 일어서겠습니다.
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제육십삼 회 경북도민체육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힘든 순간 도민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로 영덕은 다시 일어서고자 합니다. 관광은 최고의 기부입니다. 영덕을 방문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
대형 산불로 큰 어려움을 겪으신 모든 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 안동시는 이재민분들의 빠른 일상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해 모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희망으로 다시 일어섭시다. 제육십삼 회 경북도민체전이 희망의 시작이 되는 성공체전이 되길 바랍니다.
네, 따뜻한 희망 메시지 영상이었습니다. 영.